자, 공격 전개는 좋았지만 뚫지 못합니다. 아, 방패가, 아, 좋은 패스죠? 들어가나요? 또 들어갑니다. 또 들어갑니다. 이제 선발 라인업입니다. 알레한드로 발데와 조반니 디 로렌초가 풀백을 완전히 막았다고 할 수 있겠죠? 뺏었습니다. 인터셉트 성공합니다. 슬리 포파나가 중앙 수비를 맡고요. 모이세스 카이세도와 엔소 로빙 패스. 찬스죠? 아, 들어갔어요. 무시알라, 오렐리앙 추아메니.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쿠쿠렐리아, 스트라이커 주니어스, 무시알라, 쿠르투아가 골대를 지킵니다. 레비 콜릴과 트레보 찰로바가 최후방을 지키게. 이런 플레이를 기다렸죠. 카이세도 들어갔어요. 백발백중이네요. 또 골입니다. 자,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느낌입니다. 득점 행진을 이어갑니다.